네, 반갑습니다. 어, 동의대학교 신소재공학과 정찬영 교수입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발표인데요. 앞에 교수님들께서 너무 열정적으로 해주셔가지고 시간이 좀 지체됐는데 좀 빨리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금일 제가 전달드릴 내용은 스마트 표면 처리를 이용한 부식방지 기술 개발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여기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구조물이 있는데요. 이 구조물은 나노 크기의 구조물입니다. 이 메탈 위에 산화물을 형성시키는 뭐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다음, 그래서 어, nano structure를 구현을 하는데 각 재료마다 그 나노 구조를 구현하는 조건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조건을 실험하지 않고 머신러닝 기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예측하고자 하는 게 최종 목표고요. 근데 이런 나노 구조물들이 가지고 있는 성질들이 있습니다. 기능, 어, 초친수, 초발수, 초발유, 뭐 이런 기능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anti-fouling이나 anti-corrosion, 뭐 방어나 방식 분야에 주로 많이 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나노 구조물들은 에너지 efficiency나 supercapacitor, cosmetic 분야에도 많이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동의대학교에 오기 전에 어, 미국 스티븐스 공대에서 박사학위를 마치고 하는 동안 유에스 Navy 과제로 이제 잠수함 표면에 부식방지 기술을 적용하는 걸 했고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Aluminium Company of America라는 알코아의 피츠버그에 위치한 알코아 기술연구소에서 표면 처리 분야로 color appearance 쪽으로 많이 했고, 엘지전자 씨티오 선행연구팀에서 그 기능성 표면 제어 쪽을 맡고 있고, 동의대학교 와서 이제 관련 기업에서 이제 애로사항들이나 좀 우리가 좀 발전시켜야 될 부분이 있는 것들을 이 동의대학교에서 뭐 여과 없이 그냥 굉장히 많은 지원을 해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부식에 관련된 문제점이 아주 크게 많이 있습니다.
Unofficially, they're known as the Ghost Fleet. The only battle these veteran warriors fight today is one against corrosion.
We got to deal with the water and the salt and the water coming up and corroding the side of the hull. You don't want holes in the hull of the ship. You don't want to take water on, on the vessel.
As they await disposal, the rusting hulks have shed over twenty tons of toxic metals into the bay, including chromium, lead, and mercury.
이런 현상들은 거의 매년, 매년 일어나고 있습니다.
But corrosion isn't just a problem for the aging Ghost Fleet. It's a costly burden for the entire U S military.
The cost of corrosion, Department of Defense wide, has been estimated to be somewhere between ten and twenty billion dollars per year.
어, 여기 닥터 리치가 말했듯이 ten and twelve billion dollars per year라고 한 게 이게 어, 매년 그 painting하는 작업에만 쓰는 비용입니다. 그리고 totally 유에스 어, Defense에서 이제 매년 책정해 둔 게 그 이백칠십육 billion 달러를 이제 매년 repairing 하는 데만 예산을 책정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분야에서 다 쓰이, 어, 이런 문제점이 있는데 이게 또한 페인트가 나가면서 페인트 안에는 카드뮴, arsenic 같은 toxic한 물질들이 많기 때문에 환경오염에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overcome 할 수 있는 기술이 아직 부재하다는 게 현재 문제점입니다. 그리고 아까 어, 인터뷰했던 닥터 리치가 그, 이제 매년 annual meeting 때 펜타곤에서 팔월 둘째 주에 한 일주일 동안 미팅을 했는데요. 각 그 세부에서 있는 그런 그 progress를 리포트하는 그런 시간도 많이 가지면서 기술에 대해서 이제 더 정교하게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큰 컨셉은 메탈에 이런 나노 산화물을 성장시키고 이 나노 산화물을 덮는 어떤 왁스 성질의 코팅 물질을 정교하게 코팅을 하게 되면 이 안에 공기가 차게 됩니다. 이 공기가 이 chloride ion이나 이런 미생물들을 표면에 붙지 못하게 하고 미끄러져 떨어져 나가게 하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근데 이, 이, 이런 아이디어는 자연에서부터 우리가 유추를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연꽃잎 같은 경우도 이런 돌기 형상의 마이크로 패턴이 있고, 매미 같은 경우도 이런 나노 크기의 돌기가 있고, 돌고래 표면도 이렇게 러프한 돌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이제 굉장히 표면 에너지가 낮은 왁스 성질의 코팅이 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젖지 않고 저항에 어, 관계없이 굉장히 에너지 efficiency도 좋은 그런 결과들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메탈 위에 이런 구조물을 만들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가장 그 간단하고 저렴한 방법이 양극산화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양극산화라는 걸 양극 쪽에, 양극 쪽에 산화시키는 거다, 일부러. 그래서 산화물을 성장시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stable한 counter electrode를 앞에 두고 우리 금이나 백금 같은 걸 두면 이 표면에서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metal에서 oxide가 성장하게 되고, 이게 metal에서 oxide가 성장된 형태입니다. 굉장히 불규칙하지만 굉장히 porous한 형태로 구현이 되고요. 이걸 uniform하게 만들려면 리무브 시키고 다시 recreation 시키면 굉장히 uniformity를 어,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pore도 컨트롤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pore가 크면 클수록 공기가 더 많이 pore 안에 들어가 있게 되고 접촉 면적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표면에서 이물질이나 물방울들이 쉽게 떨어져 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양극산화라는 방법을 우리가 굉장히 modify 많이 하고 modulating 해서 voltage나 뭐 조건들 modulating 해서 이런 샤프한 구조도 우리 만들면 실제 접촉각은 이제 백칠십오 도 표면에서 붙지 못하고 흘러내려가는 그런 현상을 우리는 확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나노 구조물이 코팅이 안 됐을 때, 나노 구조물만 됐을 때는 어떤 현상이냐, 여기 아까 샤프한 구조물들이 있습니다. 이게 되면 물방울이 표면에서 흡수되어서 없어집니다. 이게 초친수의 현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구조물에 코팅을 하게 되면 그냥 물방울이 표면에서 떨어져 나가는 초발수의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발수력과 우리 발유력이 있는데, 발수력은 물에 대한 표면에서 일어난 반응이고, 발유력은 오일에 대한 표면에서 일어난 반응인데, 저희가 개발한 요 샘플과 발수 표면과 무처리 표면을 했을 때 물을 떨어뜨렸을 때 물은 그대로 지금 발수 표면에서 물은 금방 잘 떨어집니다. 물론 발유 표면에서도 물은 잘 흘러내립니다. 근데 우리가 오일을 떨어뜨렸을 때는 무처리 표면에서는 이런 stain이 그대로 남아서 남게 되면서 내려오고, 발수 표면에서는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이게 점성 때문인데요. 하지만 저희가 개발한 발유 표면은 어, 기름도 오일도 표면에서 붙지 못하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쉽게 클리닝 할 수 있습니다. 물로만, 물만으로도 이제 이런 기름때 같은 것을 표면에서 쉽게 없앨 수 있습니다. 어, 발수 표면 같은 경우는 오일이 stain이 남게 되죠. 발유 표면은 물이 오일을 끝까지 들고 내려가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희가 개발한 이 표면에서 본드도 이제 되는지, working 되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 해봤는데 굉장히 easy하게 rolls off 되는 그런 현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표면에서 뒤에가 붙지 않고 끝까지 딸려 내려가는 shrink 되는 게 보이고, 이 본드 순간 접착제라고 하도 해도 물로 쉽게 우리가 <clears throat> 어, 클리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내려가는 게 보이고, 이건 엣지에 걸려가지고 걸려서 있는 건데 실제로는 이제 물을 하면 이렇게 물이 본드를 끌고 내려가는 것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면을 우리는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 적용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런 nanostructure를 어떻게 또, 또 하면 색깔 구현도, 이거는 이제 우리가 쓰는, 흔히 쓰는 스마트폰이나 피씨 표면인데 색깔을 이제 dyeing을 합니다. Dyeing. 리얼을 넣어서 하는데 제가 한 거는 dyeing 없이 어, 표면에 구조물만으로도 이렇게 표면의 색깔을 다 다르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나노 구조물을 어, 실험을 하지 않고 우리가 그 정확한 각 재료에 맞은 조건을 구현하기 위해서 머신러닝을 접목해서 아이씨티와 재료에 접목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